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치안이 망해 갱들이 장악한 나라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통령이 집안에서 괴한에게 암살당하는 나라, GDP 같은 경제지표는 뒤에서 첫 번째, 두 번째를 기록하는 나라, 내전이 일어나는 나라, 갱들이 장악한 나라, 경찰이 힘을 못 쓰는 나라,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5년 넘게 복구하지 못하는 나라, 납치가 성행하는 나라, 먹을 게 없어서 진흙 쿠키를 먹는 나라, 탈옥한 죄수들을 잡지 못하는 나라, 갱들의 천국이자 무법지대인 나라, 여자들은 스스로 몸을 팔거나 아니면 납치되어 팔려가는 나라, 과거이자 현재 아이티의 상황입니다. 외교부에서 운영하는 해외 안전 여행 사이트를 보면 여행 유의, 여행 자제, 출국 공고, 여행 금지, 특별 여행 주의보 중에서 아이티는 출국 공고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크라이나가 여행 금지죠. 설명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이티는 국가 전역에서 몸값을 노린 생경 납치 조직들에 의한 피랍 사건 발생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최근 아이티 내 납치 사건은 국적, 종교 및 남녀노소 구분 없이 발생하고 있으며 납치 시 주변 인물에 대한 피해도 함께 발생하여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이 납치를 하는 조직이 바로 아이티의 갱들이죠. 실제로 납치가 일어날까요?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1년 전인 2021년에는 미국인 선교단 17명이 한꺼번에 납치되었고 4월 1일에는 생방송으로 예배를 하던 교회에 갑자기 무장단체가 들이닥쳤죠. 사람들은 만우절 장난인 줄 알았지만 진짜 납치였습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기사들로 납치 사건을 확인할 수 있죠. 외국인이나 부자 납치는 당연한 이야기고 돈 될 만한 건 모두 합니다. 여자를 납치해서 팔거나 심지어는 여자아이까지 잡아가죠. 아이티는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을까요? 우리에게 아이티는 사실 잘 알려지지 않은 국가입니다. 떠오르는 건 2010년 아이티 대지진이죠. 아이티 대지진은 이재민만 인구의 3분의 1인 300만 명, 사망자가 16만 명이 나온 엄청난 재해였습니다. 아이티의 교도소 대부분이 수도에 밀집해 있었는데 범죄자들이 탈출해 난장판을 치기도 했죠. 안 그래도 가난했던 나라인 아이티는 2010년 대지진의 피해를 아직도 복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부터 갱들이 나라를 장악한 걸까요? 아닙니다. 훨씬 전부터 아이티는 갱들이 장악하고 있었죠. 갱들이, 조폭들이 장악한 나라의 공통점은 뭘까요? 제 영상 중에 망한 나라들 시리즈를 몇 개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경제죠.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일을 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면 치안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사람들은 주변의 사람들처럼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어하고 이 사람들이 낸 세금은 경찰력과 같은 치안에 사용되죠. 돈을 목적으로 한 양아치 같은 범죄자들은 치안이 올라가니 돈도 못 벌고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어떻게든 먹고는 살아야 하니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아가죠. 적어도 납치와 같은 흉악범죄는 저지르지 않습니다. 걸리면 자신의 인생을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 아이티가 예전부터 그렇게 가난한 국가는 아니었습니다. 아이티가 독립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아이티는 1492년도부터 스페인의 식민 통치를 받았습니다. 그러다 1625년부터는 프랑스의 통치를 받았죠. 오랜 기간 동안 주체적으로 나라를 운영한 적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도 아이티의 노예들은 자신들만의 문화를 유지했죠. 스페인과 프랑스에서 문화를 유지하는 것을 허용해준 것도 있지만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았거든요.
1788년 당시 인구조사에 따르면 2만 5천 명의 유럽인과 2만 2천 명의 자유로운 흑인, 7만 명의 아프리카 노예가 아이티에 살았습니다. 서아프리카에서 많은 흑인들을 아이티로 데려와 일을 시켰죠. 프랑스는 아이티를 꽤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다른 제국들과는 달리 7년 전쟁 이후 프랑스에 남은 식민지가 몇 개 없었거든요. 이때 아이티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식민지로 불렸습니다. 아이티는 당시 설탕과 커피의 최대 생산지 중 하나였죠. 실제로 프랑스 경제의 4분의 1 이상은 아이티에서 나온 돈으로 굴러갔습니다. 하지만 부유한 식민지라고 해봤자 돈은 모두 프랑스에 갔죠. 조금 더 나은 대우를 받을 뿐입니다. 그러다 1789년 프랑스 혁명의 영향으로 아이티에는 혁명의 바람이 불죠. 사실 아이티 혁명은 개판 싸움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유로운 흑인들과 흑인 노예가 싸우기도 하고 백인 농장주와 백인 빈곤층이 싸우기도 하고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고 일단 싸우기도 하고 개판이었죠. 그러다 나폴레옹이 본격적인 혁명 진압에 나서자 아이티의 흑인들은 뭉쳤습니다. 결과는 아이티 흑인들의 승리였죠. 승리는 황열병 덕이 컸습니다. 1804년 아이티는 독립을 선언하고 아이티 공화국을 건설하죠. 아이티의 승리는 역사적으로 꽤 의미가 큽니다. 역사상 유일하게 성공한 노예혁명이자 최초의 근대 흑인 정부이죠. 아이티 혁명에 감명받아 많은 국가의 노예들은 혁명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가 딱 좋았죠. 아이티는 나라의 탄생과 동시에 국제사회에서 고립되고 경제위기를 맞이합니다. 아이티의 권력을 잡은 장자크 데살린이 아이티에 남아있는 모든 백인 남성은 물론 여성과 아이들까지 죽였기 때문이죠. 기존에 하던 설탕과 커피 재배는 계속했지만 수출하는 방법도 몰랐기 때문에 돈을 벌 수가 없었습니다. 수입을 해주는 국가는 백인들의 나라인데 모든 백인을 죽인 아이티와 제대로 거래를 할 리도 없었고요. 와중에 1825년 프랑스는 아이티에 배상금을 청구합니다. 아이티는 독립하는 과정에서 백인 농장주들의 재산을 훔쳤으니 돈을 내놓으라는 것이죠. 식민지에게 배상금을 요구한다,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백인들을 죽인 사건도 있었고 세계의 여론은 프랑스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안 주고 버티면 그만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당시 상황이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이티가 독립하면서 다른 노예들도 영향을 받을 거라 생각해 아이티를 나라로 인정해주지 않고 있었거든요. 프랑스뿐만 아니라 미국과 제국주의 열강들은 모두 아이티를 싫어했습니다. 결국 아이티는 배상금을 주기로 하죠. 아이티는 국가 예산의 80%를 122년 동안 프랑스에 갖다 바치게 됩니다. 아이티는 내부에도 문제가 컸습니다. 22명의 대통령 중 21명의 대통령이 암살당하거나 쫓겨나는 치열한 권력 싸움의 현장이었죠. 19세기에는 브라질이 커피 사업에 뛰어들면서 아이티의 유일한 돈줄이었던 커피도 흔들리게 됩니다. 이 시기 아이티는 독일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었죠. 미국은 독일을 견제하기 위해 아이티를 침략합니다. 그리고는 군정 통치를 펼쳤죠. 경제적으로는 크게 건드리지 않았지만 많은 수의 아이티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미국은 아이티에게 미국식 헌법과 정치, 경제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식은 미국이니까 가능했던 이야기고 아이티의 경제는 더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계속해서 대통령은 바뀌었고 수많은 쿠데타가 일어났죠. 그러던 중 1991년 어쩌다 보니 지금의 아이티를 만든 인물이 당선됩니다. 장 베르트랑 아리스티드라는 인물이죠. 아리스티드는 좌파 쪽의 정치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년 만에 쿠데타가 일어나 쫓겨나죠. 그럼에도 아리스티드는 다시 아이티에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2002년 다시 당선되죠.
여기서 해서는 안 되는 실수를 합니다. 하도 쿠데타가 많이 일어나다 보니 군대를 해체해버린 것이죠. 하지만 아리스티드도 2년 뒤 반정부 세력의 쿠데타로 쫓겨나게 됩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반정부 세력이 이때 해체된 군부였다는 사실이죠. 군대가 해체되고 나라 경제는 개판이 나고 경찰은 부패는 물론 일도 하지 않습니다. 인구의 60% 이상이 빈곤층으로 전락한 아이티는 2000년대 초반 갱들이 설치기 시작하죠. 현재 아이티의 50% 이상을 갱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갱들이 하나로 합쳐진 상태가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로 합쳐져서 커지면 그것도 문제지만 아이티에는 매일매일 갱들의 구역 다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낭만 있게 주먹으로 싸우는 것도 아니고 총격전을 벌이죠. 갱들이 장악했다는 게 음지에서 장악했다는 게 아닙니다. 대낮에 납치와 같은 범죄는 물론 독립영웅을 기리는 행사를 갱들이 장악해버려 총리가 돌아가는 사태도 일어나죠. 민간인들의 피해도 상당합니다. 몇십 몇백 명의 민간인이 갱들의 총격전에 죽어나죠. 아이티 갱들이 가장 많이 하는 범죄는 납치인데 사람들이 납치해서 어디다 쓸까요? 일단 외국인과 돈 좀 있는 사람들은 납치해서 몸값을 받아냅니다. 안 주면 죽이고요. 젊은 여자들은 납치해서 가지고 논 뒤에 성을 사고 팔게 만들죠. 2010년 아이티 대지진 당시 옥스팜이라는 구호단체가 구호활동을 하러 갔다가 성을 사고 파는 사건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소년들은 갱단 싸움에 억지로 투입되어 방패막이가 되거나 갱단에 들어가게 되죠. 여자아이들은 몸값을 요구하거나 성인 여자들과 같이 사용되고요. 부패한 정치인들과 공무원들은 뒷돈을 받고 무기 밀매나 범죄를 눈감아주죠. 여기다가 앞에서 말했던 2010년 아이티 대지진 때문에 복구 불가능할 정도로 나라가 망가지면서 갱들은 더 활개치고 있습니다. 아이티는 그냥 가난한 수준이 아닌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에 하나가 되었죠. 갱들이 장악한 나라 아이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